실파 지금 사왔습니다. 이게 잘 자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맨날 실패만 해가지고. 아휴, 이거 봐. 이렇게 생겼는데. 아니, 더 시든 거를 저한테 팔려고 하는 거예요. 3,000원에. 이건 지금 5,000원 주고 사왔거든요. 계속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나마 좀 더 싱싱한 거 이거 사왔는데, 아, 또 돈만 버린 건지 모르겠네요. 아, 진짜. 아, 완전 부러졌네, 부러졌어. 한 여기만큼 자르고 심으면 되겠죠? 일단 심어 보겠습니다. 여기 위에 갈라지는 부분 있잖아요. 여기보다 조금 위에 자르고 있습니다. 잘라서 심을게요. 이게 냉장고에 들어갔다가 나온 것 같아요. 아, 이게 상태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은데. 아, 왜 싱싱한 게 없지? 계속 기다렸는데 싱싱한 걸. 이게 부러지고 꺾인 걸 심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. 아, 이거 5,000원 주고 사왔다는 게 진짜. 이것도 꺾였어. 아, 진짜. 이거는 EM 발효액이고요. EM 발효액 여기다가 부어서 여기 담궜어요. 뿌리를 심을 거 뿌리를 요렇게 담궜어요. 그리고 거꾸로 들어서 이렇게 해서 끝에도 담궈줬어요. 그리고 밭에도 EM 발효에 조금 한 바퀴 둘러줬어요. 그리고 섞어줬고 심어볼게요. 이거는 실파입니다. 실파. 심으려고 이렇게 해놨습니다. 이렇게 심어줄게요. 가운데도 지금 심어줄까 생각 중입니다. 이렇게 심어보았습니다.
이게 지금 약간 휘어가지고, 얘는 제가 잘못 심은 게 아니라 원래 휘었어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파 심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여기 심었으니까 한 이 정도에 이렇게 긴 막대기로 이렇게 해요. 그런 다음 얘를 집어넣습니다. 집어넣고 그 다음에 흙을 계속 꾹 눌러줍니다. 그러면 아주 단단하게 잘 심어졌죠. 대파 심기 끝! 나머지 열심히 심어볼게요. 요렇게. 이거는 좀 깊이 심어봤어요. 화분이 좀 깊으니까 깊이 심어봤어요. 완전 거의 여기 갈라지는 데까지도 심어보고 실험 삼아. 아, 근데 상추 옮기려고 했던 밭인데 다 실파 심게 생겼네. 또 이거 심어서 다 못 먹는 거 아니야? 아, 진짜 맨날 먹지는 못하고 맨날 투자만 하네요. 지금 이렇게 막 구겨진 거 있잖아요. 부러진 거. 이것도 한번 저 화분에 심어 볼게요. 어떻게 자라나 한번 볼게요. 사나 죽나? 실험 삼아서 다 심어 볼게요. 저기에는 약간 병든 것들 심을게요. 실파 다 심었습니다. 제가 오늘 처음으로 심어본 실파예요. 이쁘죠? 완전 이쁘죠? 제가 심은 실파 심기 끝! 잘 자려주렴. 기대는 안 해. 쪽파 옆이라서 쪽파랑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또 까만 거 엄청 끼일 것 같은 불안한 예감이 엄습하고 있어. 지금 여기에다가 쌈채를 옮겨줄게요. 쌈채가 너무 가까워서 안 크는 것 같아가지고 한 두세 개 옮겨줄게요. 4개 옮겨주겠습니다. 심어보겠습니다. 아, 나 왜 이렇게 잘 못할까? 힘줘서 눌러야 되는구나.
이것도 하면은 늘겠죠? 심었습니다. 이렇게 옮겨줬어요. 뭐죠? 옮겨줬고, 옮겨줬고. 얘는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. 훨씬, 훨씬 그렇죠. 훨씬 넓어졌죠. 자라는데 불편함이 없겠죠. 그쵸? 멀리서 봐도 좀 떨어져 있어서 불편함이 없겠죠. 얘를 좀 이쪽으로 옮겨줄까요? 그래야겠다. 청벌레에게 제가 두 손 두 발 다 들고 이거를 수확해야 될까 봐요. 아니면 청벌레 먹으라고 놔둘까요? 이거를 갈아서 주스 만들어 먹을까요? 아니면 그냥 청벌레 먹으라고 내비둘까요? 이미 제가 먹기에는 글른 것 같은데. 수확하겠습니다. 오늘 수확하겠습니다. 수확할게요. 열무 수확했습니다. 아, 지긋지긋한 청벌레랑도 안녕이겠네요. 숟가락으로 펐더니 휘었네요. 숟가락으로 뒤집어 놨더니 휘었습니다. 휘었어. 여기다가 EM 좀 뿌려 놓을게요. 소독되라고.
이건 대파 심고 남은 거고요. 제가 지금 다듬을 거고요. 다듬어서 먹을 수 있는 거는 가지고 가서 냉동해 놓을 거예요. 썰어서 냉동해 놓을 거예요. 지금 당장 먹을 게 아니라서. 이거는 제가 열무 수확한 거. 열무 수확했습니다. 이만큼. 열무 첫 수확이네요. 열무야 고마워. 이것도 씻어가지고 어떻게 먹을지 고민해 볼게요. 열무 다듬었어요. 요만큼 나왔습니다. 다듬었습니다. 집에서 깨끗이 씻어가지고 잘라가지고 냉동 보관하겠습니다. 지금 먹을 게 아니라서요. 오늘 수확한 열무이고요. 이거는 실파 심고 남은 거 다듬은 겁니다. 정수기물로 식초에 잠깐 담가 놓겠습니다. 그래야 매미 편한게요.